오늘 주신 말씀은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요셉의 활은 도리어 굳세며 그의 팔은 힘이 있으니 이는 야곱의 전능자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의 손을 힘입음이라. 아멘. 어, 야곱이 죽기 직전에 열두 아들에게 후일에 당할 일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어, 다 모이라고 하고 죽기 직전에 모든 힘을 다해서 축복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눈으로 볼 때는 열두 아들이지만 야곱의 눈으로 볼 때는 열두 지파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은 한 사람은 민족이 되고 아주 중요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사람의 중요성을 보게 됩니다. 한 사람이 복을 받으면 그 한 사람으로 인해서 민족 전체에 영향을 주는 것처럼 오늘 아들들에게 주신 말씀은 민족 전체에 영향을 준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 축복 기도의 특징은 곧 그들 각 사람의 분량대로 축복했다는 것입니다. 사람마다 받아들이는 그릇이 다르다는 것이고요. 그런데 열두 아들 중에 특히 요셉이 받은 그 축복의 분량은 아주 큰 것을 보게 돼요. 우리가 알듯이 요셉 한 사람이 받은 그 축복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전체가 복을 받게 되고 또 더 나아가서 애굽을 비롯한 많은 나라에 아주 좋은 영향력을 흘려보낼 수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은 말씀을 통해서 요셉에게 주신 그 축복을 어, 여러분 개인이 받으시고 또 개인의 복과 그 개인의 복이 그 가정과 교회 가운데 흘러가서 또 귀한 영향력을 흘려보내는 통로가 되길 원합니다. 요셉의 축복을 한마디로 설명한다면 이십이 절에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입니다. 가지가 담을 넘는다라는 것은 결국 영향력이 흘러갔다는 것입니다. 요셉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흘려보내는 그 복을 받았다는 거예요. 요셉의 축복에서 이십이 절에 샘 곁에 무성한 가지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가지가 영향을 받는 것은 뿌리로부터 공급되는 그 영양분을 받는 것처럼 우리 삶의 외적인 요소로부터 영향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깊이 뿌리 내리면서 하나님께로부터 영양분을 공급받는 삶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모든 영양분은 하나님께서 공급하시, 공급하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과 환경에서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되고 말씀을 단단히 붙잡아야 합니다.
더 나아가서 요셉의 축복은 활 쏘는 자의 그 공격에서 이겨냈다라고 말합니다. 요셉의 삶에서 인간관계의 어려움이나 또 특히 형들이 죽이려고 했고 또한 환경적인 어려움, 특히 종살이와 감옥살이로 인해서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어둠의 세력은 요셉의 삶에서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해서 힘들게 하고 포기하게 만들고 공격하려고 하지만 이 모든 삶의 영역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함께 하심으로 이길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만나는 인간관계에서 어려울 수도 있고 또 상처를 받을 수도 있고 또한 환경적인 어려움에 의해서 우리가 흔들릴 수도 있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이길 수 있다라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에 요셉의 활은 도리어 굳세며 그의 팔은 힘이 있으니 이는 야곱의 전능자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의 손을 힘입음이라. 여러분, 요셉이 받았던 모든 공격을 하나님이 주신 힘과 능력으로 이겨낼 수 있고 오히려 더 큰 영향력으로 흘려보내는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한 사람은 너무나도 중요하고 귀한 분입니다. 여러분 한 사람이 하나님께 귀한 영향을 받았고 그 선한 영향력을 흘려보내기 시작하기 시작할 때 가정과 교회가 변화되기 시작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을 꽉 붙잡고 계시고 승리할 수 있도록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요셉에게 주신 이 복이 여러분의 복이 되셔서 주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통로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이 열두 아들을 통해서 특히 요셉에게 축복의 약속을 하시고 그 약속을 성취하셨던 그 주님, 가는 곳곳마다 영향력을 흘려보내면서 어떤 상황과 환경에서도 누구를 만나든지 상처, 상처를 뛰어넘어 회복하게 하시며 더 큰 영향력을 흘려보내며 영향 열매를 맺게 하시는 그 요셉의 삶이 우리의 삶이 되게 해주셔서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마다 우리가 만나는 모든 상황과 환경에 살아계신 하나님이 전능자의 그 손을 힘입어 우리도 능히 이겨낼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개인 기도 제목과 공동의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